안녕하십니까, 크리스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랜만이에요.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업힐, 즉 평지가 아닌 uphill을 어떻게 하면은 어, 실력을 향상시킬 수 있을까, 거기에 대해서 진지하게 여러분들한테 어, 토론을 하고 완전 정복을 해드리려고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아, 먼저 말하기에 앞서 어, 쏙이라는 그 손세정제 의약 외품이에요. 여러분들한테 제가 코로나 옮길 순 없잖아요. 집 밖은 위험하니까 손을 깨끗이 하면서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어, 일단 uphill을 올라가려면은 제일 중요한 거, 어, 호흡법이에요. 왜 제가 호흡법을 택했냐면은 uphill을 빨리 올라가려면은 솔직히 막 수준급으로 잘 타시려면은 체지방이 없어야겠죠. 근데 솔직히 자기 자신과의 싸움이잖아요, 사이클은. 뭐 정말 뭐 내가 올림픽 금메달 따실 거 아니면은 내 기록, 내 스트라바를 깨기 위해 하기 때문에 일단 체중이 줄면은 무조건 잘 타시겠지만 어, 제일 더 중요한 건 호흡법이에요. 자기 자신을 이겨내려면. 그러니까 뭐 팔십 킬로그램 나가는 사람이 육십 킬로그램에서 잘 타는 사람은 이길 수는 없겠죠. 어, 웬만큼 상급자가 아닌 이상은. 그래서 얘기하고 싶은 거는 호흡법이 제일 중요해요. 호흡을 어, 편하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가 움츠려진 자세에서 사이클을 제일 잘못 배우신 분들이 이렇게 움츠려 있습니다. 고양이 자세. 이 상태에서 숨쉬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그러려면은 일단 가슴을 열어줘야겠죠. 근데 가슴을 열어주면은 흉곽이 넓어져서 호흡 편해지지만 문제는 굉장히 몸에 힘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허리를 또 펴줘야 돼요. 근데 허리만 펴줘도 흉곽은 자동으로 열려요. 그래서 허리를 펴고 가슴을 열어주는 자세가 uphill을 올라갈 때 가장 호흡을 편하게 깊게 할 수 있는 자세예요. 어, 침이 좀 탔네요. 죄송합니다. 그래서 자, 업힐 올라간다. 호흡이 일단 <laughs> 너무 힘들다고 <laughs> 이러면 벌써 끝난 거예요. 게임 세트입니다. 먼저 평소에 자기가 훈련을 하면서 제일 중요한 점이 힘들어도 복식호흡, 배로 최대한 많은 산소를 넣어주고 뱉어주고 깊게 마시고 뱉어주고를 평소에 연습이 돼 있어야 돼요. 그래야 긴급한 상황에서 우리가 안정감 있는 페달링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격투기를 예로 들게요. 저도 격투기를 좋아하니까. 외국의 밥샷 선수 일 라운드만 끝나면 벌써 나 지쳤어, 나 죽을 것 같아라는 표정이 나옵니다. <laughs> 이 상태로는 뭐, 뭐 게임을 운영할 수가 없죠. 자전거도 마찬가지예요. 쫙 올라갈 때 아무리 힘들어도 호흡을 깊고, 어, 좀 편안하게 쉬어주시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그 상태에서 uphill을 운영하셔야지, 벌써 올라가기도 전에 힘든 거를 너무 나 이렇게 힘들다고 표현하다 보면은 내 몸도 그만큼 지쳐 있어요. 그래서 어, 꼭 그룹 운동이 아니고 혼자 하실 때만이라도 최대한 자기 페이스에 맞춰서 호흡을 안정감 있게 유지하는 법을 연습하시고요. 또 두 번째로 중요한 거, 이제 당연히 아까 말했듯이 체지방이죠. 팔십 킬로그램 나가는 사람하고 육십 킬로그램 나가는 사람이 같이 출발, 오르막을 출발했을 때 엄청난 이십 킬로그램라는 무게를 더 끌고 가야 되기 때문에 훨씬 힘듭니다. 뭐 폐활량이나 지구력이 엄청나게 뛰어난 뭐 스포츠 선수나 일반인이면 당연히 이길지 몰라도 같이 자전거를 어느 정도 타신 분이라면은 어, 호리호리하고 이제 그런 분들이 훨씬 쉽게 올라가죠. 거기 이제 자전거까지도 더 가볍고 좋은, 어, 제품을 쓴다면은 두말하면 잔소리입니다. 근데 이제 뭐 다른 운동을 하거나 취미로 하시는 분들, 동호인 분들은 또 몸도 막 멋있게 헬스도 하고 뭐 이렇게 유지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은 또 살을 빼면서까지 자전거를 잘 타고 싶지 않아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체격이 너무 말라지기는 싫고 uphill은 잘 타고 싶고, 음, 그럴 때 이제 체지방을 좀 줄여야 되는데, 솔직히 배가 이렇게 나오신 분들 중에 uphill을 잘 타시는 분들은 거의 특이한 케이스 아니면 거의 없습니다. 그 특이한 케이스란 백 킬로그램가 넘어도 좀 잘 타는 분이 있어요. 그런 분들은 어렸을 적에 뭐 도로 사이클 선수를 했다거나 아니면 뭐 엘리트 운동 선수인데 좀 살이 찌신 분들, 엄청난 근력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에요. 심폐지구력하고. 근데 운동을 안 하고 노화가 와서 배만 좀 나왔을 뿐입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체지방을 줄여주는 게 되게 중요해요, 솔직히. 그러면 솔직히 숨도 좀 덜 찹니다. 어떤 거를 느껴보시냐면, 여러분들이 공복 세 시간만 아무것도 안 먹고 소량의 시리얼만 먹고, 어, uphill을 타보세요. 그리고 아니면 점심을 막 많이 배불리 먹고 막 한 시간 뒤에 uphill을 타보세요. 밥을 많이 먹은 상태에서는 숨 넘어갑니다. 왜냐면 그 에너지를 소화하는데도 우리가 체력을 많이 쓸 뿐더러 아무튼 산소가 부족해요. 그래서 공복을 유지하면서 보급을 넣어주면서, 어, 올라가는 것이 훨씬, 어, 효과적이고 좋은 기록을 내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상체를, 어, 너무 많이 쓰지 마라. 우리가 뭐 경사가 별로 막 진짜 자전거가 서버릴 정도의 경사가 아닌 이상은 억지로 댄싱을 하려고 그러지 마세요. 상체 힘을 쓰는 것 자체가 너무 에너지 소비를 많이 주는 겁니다. 그래서 페달링도 무너지죠. 근육이 갑자기 원운동을 제대로 하고 있다가 댄싱을 하게 되면 또 직선 운동으로 바뀌면서 근육이 굳어버려요. 그래서 댄싱은 마지막에 스퍼트 할 때 있는 대로 쳐주시고요. 되도록이면 중간중간에, 어, 경사가 심할 때는 엉덩이를 함부로 들지 마세요. 그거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페달링이 무너지지 않게 그 페이스를 계속 유지하셔야 돼요. 근데 댄싱을 너무 많이 막 앉았다 일어났다 하다 보면은 근육의 흐름이 바뀌고, 어, 근육의 부하도 많이 오고 빨리 굳어버립니다. 그러니까 전문적인 프로 선수들, 밥만 먹고 자전거만 타시는 분들, 그런 분들은 그런 상황에서도 다리가 잘 안 굳어요. 근데 이제 동호인 분들이 그런 식의 포지션을 가져가면은, 어, 정말 좋은 스트라바를 내기 좀 힘드실 거고요. 또 스트라바를 내려면은 몸을 충분히 풀고, 어, 에너지를 유지한 다음에 콤을 찍으면 되지만, 뭐 장거리를 탈 시에 uphill이 나온다면은 미리 그 오르막에 맞는 기아에 적응해 주시는 게 또 중요해요. 갑자기 쫙 가다가 갑자기 기아를 탁탁탁탁 가볍게 오르막이 나온다고 해버리면은 또 거기 근육이 또 적응을 못합니다. 그래서 금방 다리가 굳고 퍼져버리기 때문에 오르막이 나온다 그러면 미리 한, 한 오백, 사백 미터 전에 조금 가볍게 해서 점점 가볍게 해서 적응해 주시고, 또 내리막이 나올 땐 미리 무겁게 해서 적응하시고 하면 되고요. 음, 또 경사가, 어, 지그시 있을 때는 되도록이면 밟는 근육보다 당기는 근육을 많이 써주세요. 밟는 근육은 금방 지칩니다. 그래서 원운동을 하되 당기는 데 포지션을 더 잡아주시고요. 경사가 급해질수록 상체와 이 대퇴사두와 골반 쪽을 많이 써서 가시면 됩니다. 말 타듯이. 예. 그리고 또 오르막을 너무 스트라바를 줄이기 위해서 초반부터 너무 빨리 오버페이스를 하면은 그냥 마지막에는 그냥 기어가는 거예요. 어, 보통 동호인 분들이 대부분 초반에 힘을 다 소진하고 밀고 갑니다. 그거는 아주 단거리 뭐 일 킬로미터 정도의, 어, 승부를 할 때, 종목을 할 때 하는 방법이에요. 육상으로 치자면 백 미터 달리기를 뛰는 방법에 불과합니다. 그런 식으로는 우리가 업힐 뭐 이 킬로미터, 사 킬로미터 이런 걸 올라갈 수가 없고요.
나에게 다리가 굳지 않고 어느 정도 페이스 유지, 어, 페이스 유지를 하면서 쫙 가다가 중간중간에 그 기어에 적응을 하면서 페달링에 적응을 하면서 다리를 풀어주면서 승부를 거시는 거지, 처음부터 너무 그렇게 오버페이스는 절대 스트라바 좋은 기록을 내실 수가 없습니다. 마음이 너무 급한 거예요. 어, 그래서 너무 잘 타는 분들하고만 운동을 하면은 자전거가 거꾸로 가는 이유가 오버페이스를 할 수밖에 없어요. 그분들하고 같이 출발해서 어느 정도 따라가려면. 그래서 잘 타는 분들하고는 뭐 한 달에 두 번이라든지 일주일에 한 번 정도의 훈련을 하시고, 어, 주로 혼자서 이렇게 페이스 하면서 훈련을 하시는 걸 적극 추천드리고요. 또한 내가 스트라바를 내고 아니면 uphill을 그 잘 타고 하자는 그 구간을 일단 많이 타보시는 게 중요하죠. 아무리 날고 있는 선수들도 내가 안 타본 구간을 경험하면은, 어, 다리가 많이 굳고 어느 부분에서 인코너, 안코너를 짧게 타줘야 되는지 그런 걸 모르기 때문에 오히려 동호인 상급의 분들보다 기록이 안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물론 그 부분을 많이 타주고 또 훈련하면 좀 잘 타시겠지만, 더 잘 타시겠지만, 그러니까 어느 정도 많이 타보는 게 중요해요. 저도 저번에 남산인가 북악 한번 갔다가 이거 가도 가도 끝이 없어 죽을 뻔한 적이 있었어요. 음. 어, 그리고 집 앞에 진짜 북악 있으신 분들은 대부분 다 잘 타시더라고요. 그쪽 사시는 분들이 잘 타시더라고요. 그 어디 사시는 분들이 잘 타시냐면은 그 남산 그쪽에 사시는 분들이 북악을 잘 타신다 그래요. 남산도 잘 타시고. 음. 가까우니까 자주 타는 거죠. 자, 뭐 별거 아닌 내용이겠지만, 어, 이게 기본입니다. 이 정도만 우리가 지켜주셔도 그냥 uphill에 대한, 어, 기능은 거의 다 가지고 가셨다고 보시면 돼요. 습득 능력. 그러니까 내가 어떻게 꾸준히 얼마나 열심히 훈련을 하느냐지 별다른 거 없어요. 어. 또 예전에 보세요. 우리 훈련할 때 뭐 옛날 코치들 지금 뭐 과학적으로 했습니까? 그냥 맞으면서 으랴으랴 하면서도 아시아 금메달 따고 그랬잖아요. 기술 없습니다. 자전거 안 좋았습니다. 타, 올라가, 돌려, 때려. 기록 안 나오면 맞아. 당연히 잘 타죠. 그러니까 많이 타고 열심히 타면 당연히 잘 타요. 근데 우리가 부상이라든지, 어?
그런 것들이 항상 오기 때문에, 어, 안정감 있게 이런 것도 호흡법, 어, 체지방 관리, 아니면 그 밟는 것보단 당기면서 페달링 유지하는 거, 그리고 오버페이스 안 하는 거, 많이 타보는 거, 뭐 사람들과 즐기면서, 어, 안전하게 더 잘 타는 사람들 목표, 더 잘 타는 사람하고 타는 거는 내가 저 사람만큼 탄다, 아니면 저 사람이 이기겠다는 그런 목표지, 그 사람처럼 오버페이스 따라가려다 오버페이스 하는 건 아닙니다. 일단 아무튼 그 정도로 연습하시면은 누구나 체중이 안 나가고 그러신 분들은 열심히 하시면은 뭐 오 분대는 다 들어가실 수 있고요. 어, 아무튼 체중이 많이 나가서 막 완주도 못 하셨던 분들도 꾸준히 꾸준히 하다 보면은 자기 기록, 내가 팔 분이 기록이다 그러면 칠 분까지도, 칠 분이 기록이다 그러면 육 분대까지도 들어갈 수 있는 날이 분명 오실 겁니다. 그게 지금 시즌이지만 이번 시즌 안에도 아마 가능하실 거예요. 지금 한 십 분대 타시는 분들, 북악을 예를 들게요. 십 분대 타시는 분들은 한 팔 분대까지 들어가실 거고, 뭐 칠 분대 타시는 분들은 육 분대까지도 무난히 들어가실 겁니다. 열심히 훈련하셔서 코로나 이겨내시고요. 요즘 사이클 타기 좋아요. 왜냐면, 어, 여럿이 타는 것보다는 각자 타시기 좋은 계절입니다. 왜냐면 코로나 때문에 모여서 뭐 라면 먹고 뭐 수다 떨다 보면은 이게 위험성이 있기 때문에, 또 사이클도 외국에서 막 타고 오시는 분들 많아서 조심하셔야 됩니다. 자, 지금까지, 어, 오랜만에 업힐 강의를 했는데요. 또 궁금한 점 있으면 댓글, 좋아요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